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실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에 의지하여 대한민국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어두움에 살며 소망이 없는 저희 민족에게 복음의 빛을 비춰주셔서 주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자로 삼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또한 이 일을 위해 저희를 세상의 중심 워싱턴까지 인도하시고 열방을 품고 중보기도하는 사명자로 삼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가 떠나온 조국 대한민국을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풍요와 교만에 젖어 주님 앞에 게으르고 패역한 세대가 된 것을 회개합니다. 팬데믹의 어려움과 미중 갈등으로 인한 정치적 경제적 위기 상황 가운데서도 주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기보다는 우리의 지혜와 힘을 의지하며 우리의 의를 자랑한 어리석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지역 간 갈등, 세대 간 갈등, 이념 간 갈등이 커지고 있으며 서로 원망하고 저주하는 죄를 범하고 있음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이기심과 무관심을 제하여 주시고 참되고 진실된 것을 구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당리당략보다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국민들을 위한 정치를 하는 사람이 저희의 지도자로 선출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온 국민이 하나 되어 대내외적인 위기를 극복하되 주님 앞에서 무릎 꿇고 간구하게 하여 주옵소서. 한국의 교회가 주님의 거룩을 본받게 하옵소서. 순결함을 되찾게 하여 주옵시고 성령의 권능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안에 세상의 철학과 풍조를 멀리하게 하옵시며 오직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르게 하옵소서. 교회마다 회개의 역사, 심령이 변화하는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팬데믹과 차별금지법 영향으로 교회와 성도가 도전을 받고 있사오나 저희가 기득권을 지키기에 연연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오히려 환난과 핍박 중에도 믿음을 끝까지 지킨 신앙의 선배들처럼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멸망받을 소돔과 고모라도 의인 10명만 있으면 망하지 않게 하신다는 주님의 말씀처럼 그 땅에 주를 경외하는 중보기도자들이 곳곳에서 일어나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게 하옵소서. 저희 조국이 주님의 긍휼하심을 입고 열방을 회복하는 데 귀히 쓰임받는 주님의 도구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